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쏘울이고요. 네, 쏘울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에 출시가 됐던 쏘울부스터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검색하기 한번 눌러봅니다. 총 열다섯 대가 시장에 나와 있고요. 세부 등급은 일 점 육 휘발유 엔진만 있고요. 일 점 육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노블레스 스페셜 이렇게 세 가지 등급으로 나눠집니다. 아, 자, 일단 가장 뭐 낮은 등급이죠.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검색하기 한번 눌러봅니다. 네, 시장에 지금 딱 한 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음, 일단 눌러보겠습니다. 한 대니까요. 네, 천팔백사십만 원. 네, 쏘울은 참 역사가 긴 차량이기도 합니다만 가장 마지막으로 출시가 됐었던 차량이 요 부스터입니다. 자, 측면 모습. 네. 이제 대한민국 박스카로 이렇게 통용이 되던 그런 차량, 차량이었죠. 자, 이렇게 후면 모습, 앞좌석, 뒷좌석, 핸들 모습이고요. 계기판은 이만 팔천 킬로미터 보고 계시고요. 앞좌석 전체의 모습. 네, 내비게이션은 달려있진 않습니다. 어, 블랙박스 보고 계시고요. 네, 두 채널이고요. 네, 버튼 시동키가 조개 달려 있습니다. 네, 트렁크 열어놓은 모습, 엔진룸, 블랙 휠을 장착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자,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입니다. 법인에서 렌트카로 썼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노블레스 등급, 뭐 일 점 육 티 지디아이 노블레스 등급 한번 보겠습니다. 총 열한 대가 있고요. 낮은 금액 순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연식은 십구 년식, 예, 이게 쭉 있죠. 다 십구 년, 이천이십 년식이고 딱 한 대만 있고요. 아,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가 천삼백사십구만 원, 천삼백만 원대가 세 대가 있는데요. 아, 십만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 예, 이렇게 해서, 예, 세 대가 있고요. 천사백만 원대는 두 대가 있는데요. 연식 십구 년식은 똑같고요. 구만 삼천 킬로미터, 팔만 오천 킬로미터에서 천사백오십, 천사백구십구 이렇게 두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육백만 원대 요게 세 대인데요. 음, 연식은 요게 이십 년식 십구, 십구 요거는 같고요. 육만 칠천, 오만 칠천, 육만 팔천에서 천육백만 원대 세 대가 이렇게 시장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이 중에서 한 대만 보겠습니다. 어, 신, 요 흰색 한번 볼까요? 천육백사십오만 원. 네, 이렇게 예쁘게, 어, 이렇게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조금은 유니크해 보입니다. 네, 이렇게 빨간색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죠. 자, 뒤쪽 측면, 네, 이렇게 후, 어, 후미등도 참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핸들 모습, 계기판 오만 칠천 킬로미터죠. 앞좌석, 어, 센터 fascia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품 내비가 탑재가 됐고요. 네, 여기 통풍 시트, 손따 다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도 있죠.
네, 차선 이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유보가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두 채널 블랙박스고요. 트렁크 열어놨습니다. 아, 너무 깔끔하죠? 엔진룸이고요. 블랙 휠 장착한 모습이고요. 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본 차량은 천육백사십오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 차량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대 한번 봐야죠. 천육백만 원대 여기 한 대 거의 천칠백이죠. 천칠백만 원짜리는 여기 한 대 있고요. 천구백사십구만 원, 이만 오천 킬로미터짜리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연식 가장 짧죠. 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천구백사십구만 원. 아, 십구 년식 두 대는 육만 이천이 천육백구십구, 사만 삼천 킬로미터가 천칠백이십만 원에서 총 열한 대가 현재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점 육, 어, 지디아이 노블레스 스페셜 가장 좋은 등급이고요. 현재 시장에는 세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십구 년식 두 대 이렇게, 이십 년식 한 대고요. 자, 색깔도 다양합니다. 파란색, 빨간색, 블랙 바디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파란색 바디 한번 볼게요. 천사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어, 외관 상태는 이렇습니다. 네, 뒤쪽 측면, 정면, 후면이고요. 아, 이건 블랙 휠이 아니죠. 네, 이렇게 알루미늄 휠이고 휠이 들어가 있고 엔진룸 앞좌석 전체의 모습, 계기판 오만 천 킬로미터 보고 계시고요. 네, 여기 보면 통풍 시트 다 있고 손다 다 있죠. 키는 두 벌이 있습니다. 앞좌석 모습, 네, 앞좌석, 뒷좌석 요렇고요. 핸들 모습, 네, 센터 fascia, 후방 카메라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보이고요. 네, 허드도 들어갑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음, 드라이브 와이즈까지도 고급 옵션이 총망라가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를 열어놓은 모습이고요. 네, 성능 점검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 아, 운전석 앞문과 뒷문이 교체가 되고요. 트렁크도 교체고요. 리어 패널이 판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 단순 사고가 좀 있는데요. 엔진룸에는 전혀 손상이 없는 아, 내용이 있습니다. 이 차량이 천사백구십구, 금액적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자, 이거는 천육백이십만 원, 아, 붉은색 바디가 되겠고요. 뭐 안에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음, 뭐 시트나 뭐 정품 내비 다 똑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예, 허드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측방경보부터 해서 예, 차선 이탈 예, 다 있습니다. 아, 측방경보는 없네요. 죄송합니다. 예, 유보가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다 있고요. 자, 성능 점검 기록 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 운전석 뒷문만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검정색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네, 가장 좀 비싼 금액대고요. 검정색 바디가 되겠고요. 네, 뒤쪽 측면 후면이고요. 네, 여기 보면 어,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참 예쁘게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고요. 네, 앞좌석 전체 모습 center fascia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미션봉 모습, 도어 트립이고요. 뒷좌석 열선, 네, 모든 옵션들이 측방경보까지 이 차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까지 들어갔네요. 네, 트렁크 열어놓은 모습, 네, 후방 카메라, 정품 내비 허드 다 들어가 있죠. 유보가 탑재된 하이백 슬롯 미러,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이만 킬로미터 갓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입니다. 법인에서 렌트로 썼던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까지 아, 총 열다섯 대를 아, 한번 봤습니다. 아, 간단하게 부부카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카는 저희 와이프와 함께 십오 년간 중고차를 판매한 업체가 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후기도 이렇게 많이 찍었고요. 아, 그리고 지금도 많이들 방문해주고 계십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부부카를 검색하시면 가장 상단에 뜨는 사이트가 실시간 쇼핑몰이 되겠고요. 대차거래 차량 매입 전액 할부, 비대면 탁송거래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길은 수원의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삼십삼 호에서 저희 부부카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평소에 어, 쏘울 부스터를 생각하셨다면 저희 부부카 저 이명균 팀장을 어, 찾아주십시오. 가장 좋은 차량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